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3장입니다. 암살단 결성으로 인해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밀리도의 환상처럼 예루살렘에서 바울은 체포를 당했고 묶였고 신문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이미 그렇게 될 것을 알고 있었던 바울은 로마의 천부장이 채찍질을 하고자 했을 때에 자신이 로마 시민이라고 밝힙니다. 로마 시민은 로마가 정한 법에 의해 정당하게 대해야지 법에 근거 없이 대했다가는 오히려 가해자가 되어 형벌을 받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잘 알고 있었던 바울의 항변에 천부장은 깜짝 놀랍니다. 자칫 자신의 경력에 걸림이 될 수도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을 직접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자신은 돈을 들여서 로마 시민권을 구했는데 너는 어떻게 로마 시민이 되었냐고 말입니다. 그러자 바울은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신분상으로 볼 때 내가 너보다 한 수 높다란 뜻입니다. 당시 로마 시민권을 사려면 상당한 집안의 배경이 있어야 가능했겠죠. 그러니 천부장이 바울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부당하게 대우받았다는 이 사실을 천부장에게 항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당연히 그것을 고맙게 여긴 천부장은 바울에게 최대한의 예우로 대했겠죠. 그 증거가 22장 30절입니다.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이전의 모습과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결박도 당하지 않았고 로마의 권력으로 보호하여 제사장들과 공회 앞에 세웠기 때문입니다. 만약 바울이 개인의 능력을 발휘한다고 해서 이런 자리에 설 수 있었을까요? 그 전에 살해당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완전 역전이 되고 말았습니다. 바울은 공회 앞에서 자신을 항변하려는 순간 모인 자들의 구성원이 어떠했는지를 파악합니다.
같은 유대인이지만 교리적으로 극과 극을 달렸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로 구성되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6절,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이 말은 두 파가 서로 갈등을 일으키도록 의도적으로 내뱉은 말이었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이었는지를 여기서도 알게 됩니다. 바울의 의도대로 바울의 한마디 말에 의해 모인 무리가 홍해가 갈라지듯 양분되고 말았습니다. 7절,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렇게 되면 게임은 끝난 거죠. 고소하는 사람들의 말이 일치해야 자신들의 뜻을 관철시킬 수 있습니다. 한쪽에선 이런 말을 하고 다른 쪽에선 저런 말을 하면 고소는 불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라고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신들이 금방이라도 쳐 죽이고자 했던 바울을 향해 천사를 통해 말을 할 수 있다고 했으니 말입니다. 이들은 바울을 죽이고자 했던 목적에서 상대방의 팔을 공격하는 양상으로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바울의 지혜로운 말 한마디의 말입니다. 이 장면을 지켜본 천부장은 기가 찼을 것입니다. 그래서 급히 바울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그리고 그 밤에 하나님은 바울에게 한 번 더 강한 마음을 갖도록 하십니다. 11절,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알고 가는 길이지만 결코 쉬운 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떨 땐 포기하고 싶고 잘못 선택한 것이 아닌가 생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사명자의 길이지 않겠습니까? 능히 감당할 수 있고 쉽게 편하게 갈 수 있는 사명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사명자의 길에서 힘들 때면 바울에게 주셨던 말씀을 가슴에 새길 때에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생포하여 돌로 치려고 했을 때만 하더라도 이번엔 바울을 죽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비록 로마가 개입했지만 모인 무리들이 한 목소리만 내면 얼마든지 바울을 제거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이제는 더 은밀하고 확실한 방법이 동원됩니다. 그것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다짐한 40여 명의 암살단 조직이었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특수부대의 활약상은 세계에서도 탑에 해당합니다. 생존을 위해 살아왔던 민족이기에 자신들의 안전을 위해 제거해야 할 대상은 확실하게 할 정도로 특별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바울의 생질이 이 암살단의 결성과 그들의 음모를 엿듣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전하실 복음을 위해 알게 하신 것이죠. 바울의 조카는 은밀하게 이 소식을 천부장에게 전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천부장은 또 한 번 놀랬습니다. 만약 로마 시민이 로마의 군대 보호를 받고 있던 중 암살을 당하게 되면 천부장은 직업 군인으로서 자신의 생명이 끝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더구나 로마 시민권을 돈으로 산 천부장이라면 말입니다. 그래서 천부장은 이때부터 바울 보호 작전에 돌입합니다. 그것이 자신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궁극적으로는 복음이 로마로 전해지기 위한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23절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두 명의 백부장과 보병 200명, 기병 70명, 창병 200명을 준비합니다. 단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 이 정도의 병사가 동원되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만약 바울이 개인적인 보호를 위해 이만한 군사를 모집했다면 돈이 얼마나 많이 들겠습니까? 그리고 암살단이 조직되지 않았다면 이렇게까지 많은 군인들이 동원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바울이 비록 죄수의 신분이었지만 하나님은 특별한 보디가드를 보내셔서 이렇게 보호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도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지키심이지 않겠습니까?
바울은 이때부터 완벽한 경비 속에 로마의 통치자들과 대면합니다. 먼저 총독 벨릭스를 만나게 되죠. 총독은 바울을 만난 뒤 바울을 고소한 유대인들을 만날 때까지 바울을 보호합니다. 35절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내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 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바울을 헤롯 궁에 머물게 했습니다. 그것도 군인들을 동원하여 지키면서까지 말입니다. 정말 특별 대우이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당시 로마 시민권의 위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알게 합니다. 그리고 그 대단한 위력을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만 사용했습니다. 그것은 로마 시민권의 대단함과 비교될 수 없습니다. 인생의 위대함은 어떤 것일까요? 바울이 복음을 위해 그 엄청난 로마 시민권까지 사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개인의 욕망과 출세를 위해 사용하는 것은 위대한 업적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가 가진 어떤 것이라도 복음을 위한 도구로 사용한다면 우리도 위대한 반열에 이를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범하지만 복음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여러분의 하루가 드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